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새입니다. 오늘은 영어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 어, our hair, our hair, 얘가 주어다. 자, our, 우리의 hair, 머리카락은 turns, turns, 얘가 동사네. 자, turns, 어, 변한다, turns, 변한다. turn은 돈다니까 여기서는 변한다. 자, 그러면 뭐로 변하느냐면 gray, gray, gray로, 회색으로. 자, 회색으로 변한다. 자, gray는 어, 주격 보어다. 주격 보어. 자, 회색으로 변한다. 자, because, because. 그럼 이유를 설명하겠네. 왜 변하느냐 그러면 어, we lose our uh, pigment cells. 자, 우리가 lose 하기 때문에, lose, 잃어버리기 때문에 뭘 잃어버리냐 그러면 our pigment cells. Our, 우리의 어, pigment, 색소, 어, cell, 세포, 색소 세포를 어, 우리가 잃어버리기 때문에. 자, as, as, 어, 뭐 하면서 어, we age, we age, 어, 우리가 age, age는 동사다. 나이가 들다. 우리가 어, 나이가 어, 들면서. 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 우리의 머리카락은 어, 변한다. 어, 회색으로. 어, 왜냐하면 우리가 잃어버리기 때문에, 우리의 어, 색소세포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어, 나이가 들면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